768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쇼펜하우어의 인생 수업. 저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출판일 2023년 11월 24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쇼펜하우어의 조언을 들어보자.
책 소개. 니체, 융, 프로이트, 톨스토이, 카뮈, 채플린이 극찬한 책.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하는 걱정이 드는가? 살아가는 것이 고통스럽고 힘든가? 경제적 안정을 어느 정도 얻었어도 공허함과 권태감이 생겨 방황하는가? 때때로 감정의 격동이 심해지고 우울해지는가? 이런 마음의 위기로 현재의 삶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그래서 행복이란 감정을 느끼기가 어렵다면 이 책을 읽자. 이 책은 대철학자 쇼펜하우어의 행복과 인생의 본질, 인간관계의 본질, 그리고 학문과 독서와 독자적 사고의 본질 등에 대한 직설적인 조언을 담은 인생 지침서다.
쇼펜하우어는 이 책에서 인생은 고통 그 자체지만 이 고통이 살아갈 힘을 준다고, 부와 명예는 행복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남에게 보여주고 평가받기 위해 인생을 낭비하지 말라고, 덜 불행하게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산다는 것의 진짜 의미라고, 마음의 위기는 부와 명예가 아닌 내면의 풍요로 극복된다고, 불행은 혼자 있을 수 없는 데서 생기기에 인간은 고독해야 한다고, 다독보다는 독창적 사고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새 책이 아닌 과거의 위대한 고전부터 읽으라고 전한다. 이 책에서 만날 수 있는 현명하고 솔직한 직언으로 세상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 지친 현대인들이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며 삶을 온전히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독일이 낳은 위대한 철학자로 추앙받는 쇼펜하우어는 날카로운 현실 감각과 그에 대한 직설적인 조언을 이 한 권의 책에 아낌없이 모두 담았다. 이 책에 담긴 그의 철학은 프리드리히 니체, 아인슈타인, 카를 융, 바그너, 찰스 다윈, 헤르만 헤세, 프란츠 카프카, 카뮈, 칸트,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 찰리 채플린, 토마스 만, 보르헤스 등 수많은 각계 거장과 명사들에게 큰 영향과 영감을 주었다. 최근에는 배우 하석진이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인생은 혼자다. 혼자서도 단단해질 줄 알아야 한다는 쇼펜하우어의 명언을 인용해 큰 화제가 되기도 하는 등 세상을 떠난 지 150년의 세월이 지난 쇼펜하우어의 메시지에 현대인들이 큰 감동을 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단지 위로를 건네는 유의 철학이 아니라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진짜 삶을 이야기하는 진짜 배기 철학이기 때문이다. 위로 따위라고는 일절 없이 독설과 직설 가득한 쇼펜하우어의 언어는 인간성의 상실과 가치관의 혼란이 극에 달해가고 있는 피폐한 신자유주의 시대인 21세기의 망치로 한방 맞은 듯 더욱더 묵직하게 다가온다. 굳이 위로해주지는 않지만 다 읽고 나면 위로가 되는 묘한 쇼펜하우어의 매력, 누구나 알지만 미처 알지 못했던 쇼펜하우어 인생 철학의 정수를 이 책을 통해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철학자.
독일의 철학자. 1788년 유럽의 항구 도시인 단치히에서 부유한 상인의 아들로 태어난 그는 1793년 단치히가 프로이센에 합병되자 함부르크로 이주해 성장했고 아버지의 바람에 따라 상인 양성기관인 룽게 박사의 사립학교에 입학해 한동안 상인 교육을 받았다. 그러나 1805년 아버지의 급작스러운 죽음을 계기로 자신이 그토록 꿈꾸던 학자가 되기 위해 상인 실습을 중단한 후에 김나지움에 입학했다. 하지만 1년도 못 가 김나지움을 자퇴한 후 1809년 괴팅겐 대학교 의학부에 입학했다.
한 학기 동안 의학을 공부했지만 철학에 더 흥미를 느꼈고 결국 쇼펜하우어는 제대로 철학을 공부하기로 결심하곤 1811년 가을에 베를린 대학교 현 베를린 훔볼트 대학교로 전학했다. 리히텐슈타인, 피셔, 피히테 등 여러 학자의 강의를 들었고 우여곡절 끝에 예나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다. 1819년 첫 저서이자 일생의 역작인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출간한 후 1820년부터 베를린 대학교에서 교편을 잡았고 1839년 현상 논문 인간 의지의 자유에 대하여로 왕립 노르웨이 학회로부터 상을 받았다.
평생을 독신으로 살았으며 1860년 9월 21일 자주 가던 단골 식당에서 식사 중 폐렴으로 숨진 후 프랑크푸르트 공동묘지에 안장되었다. 실존 철학은 물론 프로이트와 융의 심리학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친 19세기 서양 철학계의 상징적인 인물이며 그의 철학은 근대 철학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주요 저서로는 충족이 유율의 네 겹의 뿌리에 관하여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소품과 어록 시각과 색채에 관하여 논쟁에서 이기는 38가지 방법 등이 있다.
책에서 얻은 내용.
행복의 본질, 삶의 비밀을 들려주는 대철학자의 통찰.
쇼펜하우어에게는 염세주의자, 허무주의자, 비관주의자, 아웃사이더 등의 부정적인 꼬리표가 늘 붙었지만 사실 그 누구보다 인생을 사랑했고 인간을 사랑했으며 치열하게 인생의 본질을 찾고자 했던 철학자였다. 단지 그는 현실주의자이자 실존주의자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고 이를 냉철하게 가감없이 이야기했을 뿐이다. 그는 이 세상이 고통과 불행으로 가득하며 인간의 행복은 그 고통과 불행을 얼마나 줄이느냐에 달려있지 행복으로 충만한 파라다이스는 현실이 아닌 상상 속에서나 가능할 뿐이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한다. 즉 행복은 꿈일 뿐이지만 고통은 현실인 것이다. 이 세상이 결코 아름답지 않고 우리 인간이 결코 합리적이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우선 인정하고 인간과 세상을 바라볼 때 그의 철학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의 이런 생각은 1851년 출간된 이 책 소품과 부록에 집대성되어 있는데 그는 이 책에서 행복과 인생의 의미를 통찰력 있게 풀어냈고 이 책은 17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여전히 많이 읽히며 위대한 고전으로 평가받고 있다.
쇼펜하우어가 첫 저서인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 담아내지 못한 글들을 추려 소품과 부록이란 제목으로 출간했던 이 책은 그에게 엄청난 호평과 대중적인 성공을 안겨주었다. 야심차게 출간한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는 내용이 너무 난해한 데다가 문맥을 잡기가 너무 어려워 출판 후 몇십 년 동안 책이 몇 부 팔리지도 못했고 그의 존재감은 희미했었다고 한다. 철저하게 외면받았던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와 달리 대중들도 이해할 수 있게 쓰여진 이 책의 출간 이후 그의 철학에 대한 추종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점점 유럽을 넘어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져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기 시작했다.
당시 소품과 부록을 출간한 출판사의 암울한 예상과는 달리 이 책은 얼마 못 가 쇼펜하우어의 책들 중에서 가장 인기를 끌었고 가장 많이 팔려나갔다. 특히 쇼펜하우어는 젊은 독자들을 염두에 두고 이 책을 집필했다고 한다. 이러한 이유로 이 책이 출간된 이후 독일어권에서 쇼펜하우어의 문장은 최고급 산문이자 탁월한 문학적 글쓰기로 평가받기에 이르렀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의 독자들에게는 소품과 부록 완역본을 그대로 읽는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 첫 저서에 비하면 대중적으로 쓰여지긴 했지만 역시나 철학책이라 여전히 잘 안 읽히고 어려워 완독이 쉽지 않기 때문이며 신화 속 주인공들이나 역사적 인물들의 얽힌 내용들이 상징적이고 단편적으로 담겨 있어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꽤나 많다. 이에 이 편역본에서는 현대의 독자들의 이해를 돕고자 원서의 품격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 감각에 맞게 핵심 내용만을 뽑아내 칼럼 제목을 새로 일일이 달았음을 밝힌다. 또한 목차를 일부 재편집했으며 역주도 추가했다.
성찰이 깊어지고 지혜가 생기다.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하는 걱정이 드는가? 살아가는 것이 고통스럽고 힘든가? 공허함과 권태감이 부쩍 들어 방황하는가? 때때로 감정의 격동이 심해지고 우울해지는가? 이런 마음의 위기로 현재의 삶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그래서 행복이란 감정을 느끼기가 어렵다면 이 책을 읽어보자.
이 책은 대철학자 쇼펜하우어의 행복과 인생의 본질, 인간관계의 본질, 그리고 학문과 독서와 독자적 사고의 본질 등에 대한 직설적인 조언을 담은 인생 지침서다. 1851년 출간된 이 책의 원제는 소품과 부록 Parerga and Paralipomena으로 쇼펜하우어의 생각들을 적은 글들과 글귀들을 모아놓은 책이다. 쇼펜하우어는 이 책에서 인생은 고통 그 자체지만 이 고통이 살아갈 힘을 준다고, 부와 명예는 행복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남에게 보여주고 평가받기 위해 인생을 낭비하지 말라고, 덜 불행하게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산다는 것의 진짜 의미라고 전한다. 이 책에 담긴 그의 철학은 프리드리히 니체, 아인슈타인, 카를 융, 바그너, 찰스 다윈, 헤르만 헤세, 프란츠 카프카, 카미, 칸트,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 찰리 채플린, 토마스 만, 보르헤스 등 수많은 각계 거장과 명사들에게 큰 영향과 영감을 주었다.
세상을 떠난 지 150년의 세월이 지난 쇼펜하우어의 메시지에 현대인들이 큰 감동을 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단지 위로를 건네는 유의 철학이 아니라 우리가 발 딛고 있는 진짜 삶을 이야기하는 진짜배기 철학이기 때문이다.
위로 따위라고는 일절 없이 독설과 직설 가득한 쇼펜하우어의 언어는 인간성의 상실과 가치관의 혼란이 극에 달해가고 있는 피폐한 신자유주의 시대인 21세기의 망치로 한방 맞은 듯 더욱더 묵직하게 다가온다. 굳이 위로해주지는 않지만 다 읽고 나면 위로가 되는 묘한 쇼펜하우어의 매력, 누구나 알지만 미처 알지 못했던 쇼펜하우어 인생 철학의 정수를 이 책을 통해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쇼펜하우어에게는 염세주의자, 허무주의자, 비관주의자, 아웃사이더 등의 부정적인 꼬리표가 늘 붙었지만 사실 그 누구보다 인생을 사랑했고 인간을 사랑했으며 치열하게 인생의 본질을 찾고자 했던 철학자였다. 단지 그는 현실주의자이자 실존주의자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하고 이를 냉철하게 가감없이 이야기했을 뿐이다. 그는 이 세상이 고통과 불행으로 가득하며 인간의 행복은 그 고통과 불행을 얼마나 줄이느냐에 달려있지 행복으로 충만한 파라다이스는 현실이 아닌 상상 속에서나 가능할 뿐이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한다. 즉 행복은 꿈일 뿐이지만 고통은 현실인 것이다. 이 세상이 결코 아름답지 않고 우리 인간이 결코 합리적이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우선 인정하고 인간과 세상을 바라볼 때 그의 철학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쇼펜하우어가 첫 저서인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 담아내지 못한 글들을 추려 소품과 부록이란 제목으로 출간했던 이 책은 그에게 엄청난 호평과 대중적인 성공을 안겨주었다. 야심차게 출간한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는 내용이 너무 난해한 데다가 문맥을 잡기가 너무 어려워 출판 후 몇십 년 동안 책이 몇 부 팔리지도 못했고 그의 존재감은 희미했었다고 한다. 철저하게 외면당했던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와 달리 대중들도 이해할 수 있게 집필된 이 책의 출간 이후 그의 철학에 대한 추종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점점 유럽을 넘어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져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기 시작했다. 특히 쇼펜하우어는 젊은 독자들을 염두에 두고 이 책을 집필했다고 한다. 이 책이 출간된 이후 독일어권에서 쇼펜하우어의 문장은 최고급 산문이자 탁월한 문학적 글쓰기로 평가받기에 이르렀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현대의 독자들에게는 소품과 부록 완역본을 그대로 읽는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 첫 저서에 비하면 대중적으로 쓰이긴 했지만 역시나 철학책이라 여전히 잘 안 읽히고 어려워 완독이 쉽지 않기 때문이다. 이에 이 편역본에서는 현대 독자들의 이해를 돕고자 원서의 품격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 감각에 맞게 핵심 내용만을 뽑아내 칼럼 제목을 새로 일일이 달았음을 밝힌다.
행복론을 시작하며
나는 이곳에서 인생의 지혜를 내재적인 개념, 즉 인생을 가능한 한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일종의 기술로 받아들이며 이것은 또한 행복론에 대한 하나의 지침서라고 명명할 수도 있을 것이다. 따라서 이것은 행복한 존재의 안내서라 할 수 있겠다.
이러한 시각은 그러니까 다시 온전히 객관적으로 바라보거나 훨씬 더 냉정하게 지금 이러한 주제에는 주관적 판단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성숙하게 고찰해보면 이것이 존재하지 않는 것보다 우월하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개념에서 보면 우리 스스로는 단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그 자체를 끊임없이 추구하고 있는 것이라는 결론이 나오며 또한 그렇기에 우리는 그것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라는 것이다.
인간의 삶이 이러한 존재의 개념에 들어맞는 것인지 혹은 과연 들어맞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내게 한다면 이에 대한 나의 철학적 관점은 잘 알려져 있다시피 부정적이다. 그 반면에 행복론은 긍정적인 결론을 전제로 하고 있다. 이것은 사실 오류를 내재하고 있는 것에 근거하는 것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문제 해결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나는 나의 철학이 궁극적으로 가고자 하는 높은 형이상학적이고 윤리적인 관점을 포기해야만 했다.
따라서 여기에서 다루는 논의 전체는 일반적이고 경험적인 관점에 머무르고 있으며 어느 정도 이러한 오류를 수용하는 것을 토대로 한다. 기에 행복론이라는 단어 자체가 하나의 완곡한 표현에 불과하므로 그 가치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여기서 더 나아가 보면 마찬가지로 완벽함을 요구할 수도 없다. 이 주제는 끝날 수 없는 데다가 어떤 면에서는 이미 다른 사람들이 말한 것을 내가 다시 반복해야만 하기 때문이다.
인간의 운명을 가르는 세 가지 인생 자산.
아리스토텔레스는 그의 저서 니코마코스 윤리학에서 인간 생활의 자산을 세 등급으로 나누었는데 외적인 것, 영적인 것, 육체적인 것이다. 여기서 나는 3이라는 숫자만을 가져와 인간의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세 가지 기본 인생 자산에 기인한 것임을 이야기하고자 한다. 그것은 다음과 같다.
첫 번째 범주는 인간을 이루는 것이다. 즉 가장 넓은 의미에서의 인격을 의미한다. 여기에는 건강, 힘, 아름다움, 기질, 도덕성, 예지와 그 함양이 포함된다. 두 번째 범주는 인간이 지니고 있는 것이다. 즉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재산과 소유물을 의미한다.
세 번째 범주는 인간이 남에게 드러내 보이는 것이다. 즉 남의 눈에 비친 자신의 모습, 즉 남에게 어떤 인상을 주는가 하는 것이다. 따라서 남의 견해를 말하는 그것은 명예, 지위, 명성으로 나누어진다.
행복의 가장 첫 번째 가치는 우리 그 자체인 인격이다.
우리 인생의 행복의 가장 우선적이면서도 본질적인 것은 바로 우리 그 자체인 인격이다. 인격은 어떤 상황에서도 지속되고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게다가 첫 번째 자산인 인격은 다른 두 가지 범주의 자산과는 다른 영역에 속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운명에 묶여있지도 않고 우리에게서 그것을 빼앗을 수도 없다. 그것의 가치는 절대적인 것으로 반대로 다른 두 가지 범주의 가치는 그저 상대적인 가치를 지닌 것이다.
이런 점에서 보면 우리가 보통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인간이 외부의 영향을 받는 것은 훨씬 적다. 오직 전지전능한 시간만이 여기에서 자신의 권리를 휘두르고 어떠한 육체적 정신적 장점도 결국 점차 시간에 굴복하게 된다. 하지만 도덕적 성격만은 시간의 힘에서 벗어난다.
이런 점에서 마지막 두 가지 범주의 자산은 시간이 직접 빼앗을 수 없기 때문에 첫 번째 범주의 자산보다는 유리할 것이다. 또 다른 장점은 다른 두 가지 범주의 자산은 객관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 그것을 얻을 가능성이 있고 적어도 어느 누구라도 그것을 가질 가능성이 있다. 반면에 주관적인 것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닐 뿐더러 신의 영역에 속하는 것이기 때문에 평생 변하지 않는 것이다.
이러한 내용을 정확하게 담은 괴테의 이야기가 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바로 그날처럼 태양은 행성을 맞이하기 위해 떠 있었고 너는 그날부터 무럭무럭 자라났지. 내가 태어났을 때의 규칙에 따라서 그게 내가 따라야 하는 규칙이고 너는 벗어날 수 없어. 모든 예언자가 그렇게 예언했단다. 살아가며 발전해나가는 특별한 형태는 그 어떤 시간도 그 어떤 힘도 자를 수 없다고.
그가 행복한지 알고 싶다면 그가 밝은 사람인지를 보면 된다.
행복한 사람은 늘 거기에 맞는 이유가 있다. 말하자면 그 이유는 바로 그 자신인 것이다. 이러한 특징은 다른 모든 자산을 대신할 만한 것일 뿐 아니라 그 어떤 다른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다. 젊고 아름답고 부유하고 사회적 명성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 때 그가 행복한지 알고 싶다면 그가 밝은 사람인지를 보면 된다. 만약 밝고 쾌활하다면 그가 젊거나 혹은 늙었거나 꼿꼿하거나 혹은 곱사등이거나 가난하거나 혹은 부자이거나에 전혀 상관없이 그는 행복하다.
예전 젊은 시절에 나는 오래된 책에서 이런 글귀를 본 적이 있다. 많이 웃는 사람은 행복하고 많이 우는 사람은 불행하다. 너무나 단순한 말이지만 나는 그 단순한 진리 때문에 그 문구를 잊을 수 없었다. 비록 너무나 상투적이라 해도 말이다.
그래서 우리는 밝음이 들어올 때면 언제나 대문을 활짝 열어젖혀야만 하는 것이다. 밝음은 결코 때를 잘못 맞추는 법이 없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만족할 이유가 있는지를 먼저 알려 하기 때문에 혹은 우리의 진지한 고민과 무거운 걱정에 방해가 될까봐 두려워하기 때문에 명랑함을 받아들이는 것을 자주 주저한다. 그러나 고민과 걱정을 통해 상황을 나아지게 하는 것은 매우 불확실하지만 밝음은 직접적인 도움이 된다.
밝음만이 행복의 진짜 동전이다. 다른 모든 것들은 그저 어음에 불과할 뿐이다. 밝음만이 현재의 행복에 직접적인 것이고 그렇기에 두 개로 나뉜 무한한 시간 사이에서 불가분의 현재라는 형태를 가진 이들에게는 가장 최고의 자산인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그 어떠한 재산을 가지려 하기보다는 이러한 자산을 얻는 것을 가장 최우선으로 노력해야 한다.
행복하게 산다는 것은 덜 불행하게 사는 것이다.
그렇다. 행복론은 그 이름 자체가 완곡한 표현일 뿐이다. 행복하게 산다는 것은 덜 불행하게 사는 것, 즉 참을 정도만큼 산다는 의미로 이해되어야 한다는 가르침으로 시작해야 한다. 물론 인생은 실제로 즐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고통을 견디고 끝내기 위해 있는 것이다.
이것을 라틴어를 표현하면 digere vitam, vita diffungi 그럭저럭 살아가며 삶을 견뎌낸다이다.
그렇다. 삶의 고통에서 벗어났다는 사실이 노년에는 위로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적이나 육체적으로 커다란 고통 없이 인생을 보내는 것이 가장 행복한 운명을 가진 것이지 가장 큰 기쁨이나 엄청난 즐거움을 누린 것이 아닌 것이다. 최고의 기쁨을 누린 것으로 인생의 행복을 측정하려는 사람은 잘못된 기준을 선택한 것이다. 쾌락은 부정적이고 소극적이기 때문이다.
쾌락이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은 시기심이 스스로 벌하기 위해 선택하는 망상이다. 반면 고통은 적극적인 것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고통이 없는 것이 삶의 행복의 척도가 된다. 고통이 없는 상태는 지루함이 없고 그것은 지상의 행복을 본질적으로 달성하는 것이다. 그 외의 것은 환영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사람은 결코 고통을 통해 쾌락을 사서는 안 되며 고통을 감수하면서 쾌락을 맛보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소극적인 것 때문에 적극적이고 실제적인 것으로 환영의 대가를 지불해야 하기 때문이다. 반면 고통을 피하기 위해 쾌락을 희생한다면 이득을 얻을 수 있다. 이 두 가지의 경우 고통이 쾌락 뒤에 오는지 아니면 앞에 오는지의 여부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 이 비참한 장면을 기쁨의 장소로 만들고자 하고 고통으로부터 가능한 최대한의 자유를 얻으려 하는 대신 기쁨과 즐거움을 가장 큰 목표로 삼는 것은 커다란 실수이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런 실수를 저지른다. 오히려 지나치게 어두운 시선으로 이 세상을 일종의 지옥으로 간주하고 그곳에 불이 붙지 않는 방을 얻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것이 훨씬 덜 어리석다고 할 수 있다.
외부로부터의 끊임없는 자극으로 공허를 이기면 불행해진다.
내적인 본질적 가치와 그 풍부함을 지닌 사람들은 만족감을 누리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교제하기 위해 필요한 큰 희생을 치르지 않는다. 그런 이들은 하물며 자신을 부정하며 교제 관계를 맺을 일은 더더욱 없다. 이와는 반대로 평범한 사람들은 너무 사교적이고 수능적이어서 자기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더 쉽게 참게 된다.
말하자면 세상에서 가치 있는 것들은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는 것이고 사람들이 중요하다 여기는 것은 그다지 가치가 없다는 것이다. 가치 있고 뛰어난 이들이 모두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는 것이 그러한 것을 입증하는 것이며 또 그렇기 때문에 뛰어난 것이기도 하다. 이 모든 것을 바탕으로 미루어 볼 때 자기 자신에 대한 권리를 지닌 사람이라면 필요한 경우 자신의 자유를 보존하거나 확대하기 위해 자신의 욕구를 제한하는 것이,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어쩔 수 없이 교제를 해야 하므로 가능한 한 짧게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진정한 삶의 지혜가 되는 것이다.
반면 사람들을 사교적으로 만드는 것은 고독과 고독한 자신을 견딜 능력이 없기 때문이기도 하다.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뿐 아니라 낯선 곳으로 여행을 떠나게 하는 것도 내면의 공허와 무료함 때문이다.
그런 사람들의 정신에는 자신을 움직이게 하는 원천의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술을 통해 그것을 높이려다 결국 취하게 되고 마는 것이다. 바로 이런 이유로 그들은 외부로부터의 끊임없는 자극이 필요하며 자신과 동질한 종류인 술에 의한 가장 강한 자극이 필요하다. 이러한 자극이 없으면 그들의 정신은 그 자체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무너져 결국 억압적인 무기력에 빠지고 만다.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음을 깨닫는 인생 후반기.
인생 전반부의 성격이 행복이 충족되지 않는 것에 대한 갈망이라면 인생 후반부의 성격은 불행에 대한 두려움이다. 인생의 후반기가 되면 모든 행복은 공상과도 같지만 고통은 실제로 존재한다는 인식이 어느 정도 분명해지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이성적인 사람들이라면 인생 후반부의 시기에는 즐거움보다는 단지 고통이 없는 안정적인 상태를 추구한다.
내가 젊었을 때는 우리 집 현관에서 초인종이 울리면 나는 드디어 오는구나 라고 누군가를 반기며 기쁨을 느꼈다. 하지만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 나는 현관에서 초인종 소리가 들리면 결국 오는구나 라는 두려움 비슷한 감정을 느꼈다.
인간 세계와 관련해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우수하고 재능이 있는 개인은 인간 세계에 완전히 속해 있지 않다. 그래서 개개인의 뛰어난 능력의 정도에 따라 그는 홀로 외따로 서 있는 것이고 그렇기에 앞에서 말한 두 가지 상반된 감정을 느낀다.
젊은 시절에는 인간 세계에서 버림받았다는 느낌을 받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인간 세계를 탈출한 느낌을 받는다. 첫 번째의 불쾌한 느낌은 인간 세계에 대한 무지로 인한 것이고 두 번째의 유쾌한 느낌은 인간 세계를 잘 알게 되어 즐거운 것이다.
그래서 인생의 후반기에는 음악 악절의 후반부와 마찬가지로 힘들게 애쓰는 일은 줄어들고 인생 전반부에 비해 안주하려는 경향이 있다. 젊은 시절에는 세상에서 어떤 큰 행복과 즐거움을 찾는 일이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점을 깨닫고 이제는 그러한 생각을 완전히 초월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안정적이고 그런대로 견딜 수 있는 현재를 즐기며 심지어는 아주 사소한 일에서도 기쁨을 느끼는 것이다.
너무 많은 독서는 독자적 사고력을 갖지 못하게 한다.
독자적인 사고력이 그의 의식에 미치는 영향과 독서가 그의 의식에 미치는 영향 사이에는 사실 믿을 수 없을 만큼의 큰 차이가 존재한다. 원래 사람들마다 두뇌의 차이가 존재해서 어떤 사람은 독자적인 사고에 이끌리고 또 다른 사람은 독서에 이끌리게 되는데 그 차이로 인해 두 가지가 의식에 미치는 영향력은 한없이 커진다.
말하자면 독서는 우리가 일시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떠한 생각의 방향이나 기분, 너무 낯설고 이질적인 생각을 마치 도장을 찍어가듯 우리의 생각에 강요하는 것이 있어서 이러한 때에 우리의 의식이 전혀 그럴 생각이 없거나 그럴 마음이 들지 않는 때에도 종종 어떤 때에는 이러한 것을 또 다른 때에는 저러한 것을 생각하도록 강요하는 것이다.
반면 독자적인 사고력은 우리의 의식이 어떤 순간에 외부의 환경 혹은 예전의 어떤 기억에 이끌리는 상황이 될지라도 자신의 의지를 따르는 것이다.
다시 말하자면 구체적인 어떤 환경은 독서와는 달라서 특정한 생각을 의식에 강요하는 것이 아니고 단지 자신의 본성과 그 당시의 기분에 맞는 것을 생각하도록 그 재료와 계기를 만들어주는 것일 뿐이다. 그러므로 용수철 위에 무거운 짐을 계속 놓아두면 그 탄성을 잃게 되듯이 너무 많은 독서를 하면 정신의 탄성을 전부 빼앗기게 된다.
그러니 시간이 난다고 해서 그때마다 아무 책이나 손에 잡는 것은 자신의 독자적 사고력을 갖지 못하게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 것이다. 학식을 쌓게 되면 될수록 일반적으로 사람은 원래 자신의 모습보다 더 둔감하고 단조로워지게 되고 그들의 저서가 결국 실패로 돌아가는 것 역시 이러한 독서 습관 때문이다. 그들은 이미 알렉산더 포프가 말한 상태에 도달한 것이다. 모두의 머릿속에는 산더미 같은 책이 담겨 있어 끊임없이 읽고 있지만 도무지 읽히지 않는다.
옛 고전을 읽는 것보다 더 나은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어떠한 하나의 작품은 정신의 결정체라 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작품은 제 아무리 위대한 정신의 소유자라 할지라도 그의 인간관계에 비해 늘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풍부한 내용을 담고 있으며 그것은 본질적으로 그 인간관계를 대체할 수 있는 것이다. 즉 작품은 그것을 쓴 정신을 훨씬 능가한다고 볼 수 있다. 이것은 심지어 평범한 사람이 쓴 작품일지라도 유익하고 읽을 가치가 있으며 재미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것은 그 사람의 정신의 결정체이자 그 사람의 생각과 연구의 결과이자 결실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반면에 그 사람의 인간관계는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사람의 인간관계에는 만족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의 저서는 읽을 수 있는 것이고, 이러한 이유로 정신적 교양이 점점 높아지면 이제는 더 이상 사람이 아니라 책에서 즐거움을 느끼게 될 것이다.
정신을 위한 기분 전환을 위해서는 옛 고전을 읽는 것보다 더 나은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고작 반시간에 불과할지라도 고전 작가의 한 작품을 읽으면 곧 생기를 느끼게 되고 마음이 홀가분해지고 힘이 솟아나고 기분이 밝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이것은 마치 바위 틈에서 솟아나는 신선한 물을 마시고 기분이 상쾌해지는 것과도 같다. 고전어와 그것의 완벽함 때문일까? 혹은 몇천 년이 지나도 훼손되지 않은 작품과 약화되지 않은 정신의 위대함 때문일까? 어쩌면 이 두 가지가 함께 작용했을지도 모른다.
각 개개인이 지닌 능력은 인식의 성숙과 전혀 상관이 없다.
인식 능력의 성숙, 즉 개개인이 도달할 수 있는 인식 능력의 완전성은 모든 추상적 개념과 직관적 파악 사이에서 적절하고 정확한 연결이 이루어진다는 데서 존재한다. 그리하여 각각의 개념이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직관적인 토대를 근거로 하며 그럼으로써만 그 개념이 실질적인 가치를 가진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사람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직관적인 것을 그에 맞는 올바른 개념 안으로 포함시킬 수 있다. 이러한 성숙한 모습은 오직 경험 혹은 시간의 산물이다.
우리는 직관적인 인식과 추상적인 인식을 보통 따로 얻게 되는데, 직관적인 인식은 자연스러운 과정을 통해 얻게 되지만 추상적인 인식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좋은 것과 나쁜 것에 대한 가르침을 통해 전달받는다. 그래서 청년기에는 보통 말로 한정된 개념이나 혹은 직관을 통해 얻은 실질적인 인식 사이의 일치와 연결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다가 나중에 개념과 직관이 서서히 서로에게 다가가서야 비로소 인식의 성숙이 이루어지게 된다.
이러한 인식의 성숙은 각 개개인이 지닌 능력의 높고 낮음과 관계가 없고 또 완전함의 정도와도 전혀 관계가 없다. 그 완전성이라는 것은 추상적 인식과 직관적 인식의 연관성에 의한 것이 아니라 그 두 인식의 깊이에 따른 것이기 때문이다.
서로를 견딜 수 있는 적당한 간격을 유지하라.
어느 추운 겨울날 한 무리의 고슴도치들이 서로의 체온을 이용해 얼어 죽지 않기 위해 서로 가까이 모여 앉아 한 덩어리가 되었다. 하지만 그들은 곧 그들의 가시가 서로를 찌르는 것을 느꼈다. 그래서 그들은 다시 떨어졌다. 하지만 추위를 견딜 수 없어서 다시 한 덩어리가 되었고 그러자 가시가 다시 서로를 찔러 그들은 다시 서로에게서 멀어졌다. 이렇게 그들은 두 가지 시련 사이를 오가다가 마침내 상대방의 가시에서 안전한 적당한 거리를 발견한다.
인간의 공허함과 무료함에서 생겨나는 인간 사회에 대한 욕구는 인간을 한 덩어리가 되게 한다. 하지만 그들은 또 불쾌한 일과 참을 수 없는 결점으로 인해 서로 멀어진다. 그러기를 반복하다가 마침내 그들은 서로를 견딜 수 있는 적당한 간격을 발견한다. 그것이 바로 존중과 예의다. 그리하여 그것을 지키지 않는 이에게 거리를 지켜라, keep your distance 고 말하는 것이다. 그 결과로 서로 따뜻해지려는 교류의 욕망은 충족하면서도 가시에 찔리는 상황은 피할 수 있다.
하지만 내적인 따뜻함이 많은 사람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고통과 괴로움을 받지 않기 위해 사회에서 거리를 두고 멀리 떨어져 있기를 좋아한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